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제22주일 제57문 몸의 부활이 무슨 위로를 줍니까? 내 영혼이 이 생애 후에 즉시 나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로 올려진다는 것뿐 아니라 나의 이 육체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아서 내 영혼과 재결합하여 그리스도의 영화로운 몸과 같이 될 것입니다. 제58문 영원한 생명에 대한 조항에서 무슨 위로를 받습니까? 내가 지금 이미 영원한 기쁨의 시작을 마음으로 누리는 것처럼 이 생애 이후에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했던 완전한 복, 즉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는 복을 소유할 것입니다.